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박사방 사건을 계기로 검찰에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하여 구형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성착취물을 제조, 유통하는 공급범죄뿐만 아니라 수요범죄인 성착취물 소지범에 대하여도 원칙적으로 징역형을 구형하도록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고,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피해자인 경우에는 가해자를 검거하지 못한 사례는 없을 정도로 수사기관에서 전문 인력 등이 수사에 투입되어 조기에 가해자를 검거하고 법정에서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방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해자들에 대한 엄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합계 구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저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의 정당한 분노가 모이고 합쳐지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사방 사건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